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단 한 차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그 일을 누가 맡았는가? 대제사장이 맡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 물론 대제사장이 아론이었기 때문에 아론이 그 대속죄일에 그 제사 제도를 모두 집례했었던 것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속죄일은 대제사장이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었는가? 아, 성막이나 성전, 이 성소뿐만이 아니라 지성소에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일 년에 단 한 차례만 그랬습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그 직무를 따라서 성전 또는 성막에 그 성소에만 들어갔지 그 안에 있는 지성소에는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오늘 레위기 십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시면, 특별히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아론의 두 아들 누굽니까? 나답과 아비후 아닙니까? 나답과 아비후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 대제사장의 그 두 아들, 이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겠는가? 물론 율법을 어겨서 죽었을 것입니다. 이 제사 제도와 관련해서 죽었을 것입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 율법 가운데서 제사장들이 하지 말아야 할 그와 같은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사체를 만지고서 그 사체에 대한 그와 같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함으로 그렇게 죽임을 당할 수 있었는데, 그러나 특별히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보아서는 이 아론의 아들들, 이 제사장의 직분을 맡은 자들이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지성소까지 침범하다가 들어가다가 그렇게 죽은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이 속죄일의 제사 제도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엄위하심과 거룩하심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자기와 집 식구들을 위하여 숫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는 두 염소를 취하되 하나는 여호와를 위한 속죄제물로, 다른 하나는 아사셀 염소로 그렇게 삼았습니다. 우리들이 오늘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에서 이와 같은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거룩하심을 우리들은 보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차마 죄를 받아들일 수 없는, 용인할 수 없는 그와 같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와 같은 거룩하심, 공의의 속성을 갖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으로서 그 사랑과 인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현대의 교인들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공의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중요시하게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그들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자비, 긍휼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같은 사랑의 하나님임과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보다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하나님의 그 속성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더 중요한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 하나님의 진노라든지 하나님의 심판이라든지 하나님의 그와 같은 공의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고 거룩하시고 참으로 엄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영어 표현 하나 있지 않습니까? God is holy love. 하나님은 거룩하신 사랑이시다. 이 홀리, 이 거룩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단어가 사랑보다도 먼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다루셔야만 했고 죄의 문제를 처리하셔야만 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속죄일을 정하시고 속죄제 제사 제도를 그렇게 만들어 놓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부정이라든지 죄라고 하는 단어 또는 불의나 죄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 차례 본문 가운데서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뭐 연초부터 여러분들에게 죄의 문제를 거론해서 아, 참 목사로서 아, 좀 어, 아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아, 참으로 신년 아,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또 동시에 성례 주일로 지키기 때문에 우리들이 참으로 성례 주일다운 그와 같은 일들을 참 잘 만나기 위해서 우리들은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죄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죄를 소홀히 여기고 있습니다. 죄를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이 저지르는 죄에 대해서 자랑까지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죄를 범하면 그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말을 하든지 그것을 질책을 하든지 그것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오히려 다른 사람이 죄를 저지른 것을 보고서 그것을 보고서 심지어 부러워까지 하는 그와 같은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나도 저렇게 한번 되어봤으면 하는 그와 같은 사람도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 놓았습니다. 죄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 놓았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그 피조물을 갈라 놓았습니다. 사람과 자연 사이도 단절시켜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여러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이 세상에 나타나는 모든 안타까운 현상들, 여러분 개인이나 여러분 가정이나 또 나라나 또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잘못된 갈등이나 분열이나 아픔이나 사고나 상처나 고독이나 질병이나 전쟁 등 이와 같은 모든 비참한 일들이 무엇으로부터 생겨나게 되었는가? 죄로부터 생겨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담이 범죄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서 이 세상에 그토록 많은 비참한 일들이 생겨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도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죄 가운데 우리들은 무심코 짓는 죄도 있고 또는 의도적으로 자발적으로 고의적으로 그렇게 짓는 죄도 있습니다. 이 모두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불순종으로부터 오는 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인지 알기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성경 가운데서 특별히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나타나 있는 이 십 계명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살펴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십 계명을 통해서 참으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커다란 죄를 범했는가, 얼마나 하나님 앞과 사람들에게 죄를 범하면서 살았는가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 무엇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죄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죄인이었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까? 산상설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와 있는 산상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죄가 무엇인지, 죄인이 누구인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십계명과 산상설교를 통해서 우리들은 참으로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배반한 그와 같은 일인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가끔 저는 사람들이 배반 때렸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용어를 사용하는 것을 듣습니다. 이 사랑에 대한 그 배반, 이것이 곧 다름 아닌 죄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람에게 대한, 이웃에 대한 이와 같은 것들이 다름 아닌 죄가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죄일을 제정하시고 속죄제사 제도를 시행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수송아지나 염소를 잡아 속죄 제물로 드리는 것은 그 희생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해결함 위함이었습니다. 구약의 오 대 제사가 있지 않습니까? 번제가 있고 소제가 있고 속죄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고 그리고 어, 번제가 있습니다. 이 모든 그와 같은 제사 가운데 아, 바로 하나님께서 이 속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 우리 죄에 대한 그와 같은 용서를 나타내 보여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보시면은 이 속죄 제사 가운데서 두 마리의 염소 가운데 하나는 속죄 제물로 드리고 또 하나는 아사셀 염소로 광야로 내보내서 그 아사셀 염소가 광야에서 죽어가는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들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사셀 염소를 광야에 보낼 때에 아론은 바로 그 염소에게 참으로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안수를 하면서 백성들이 지은 그 모든 죄를 거기에 고해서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누구에게 덮어 씌웁니까? 다름 아닌 아사셀 염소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러서 그 염소는 광야의 놓임을 받아 죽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사용하는 말 가운데 희생양이라고 하는 말을 종종 써 나갑니다. 어떤 사람을 위해서, 어떤 또 단체를 위해서, 또는 그 반대로 역으로 당하는 그와 같은 입장에 있어서도 아, 저 사람 희생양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또 속죄양이라고 하는 어려운 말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희생양, 속죄양이라고 했을 때에 아, 그 영어 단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scapegoat입니다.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 우리들은 희생양, 속죄양이라고 하는데 scapegoat, 거기에는 염소가 들어 있습니다. 바로 다름 아닌 이 레위기 십육 장에 나타난 이 사건을 통해서 다름 아닌 바로 이와 같은 속죄양이나 희생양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속죄양과 이 희생양, 이 scapegoat를 통해서 참으로 우리들이 지은 모든 죄를 양에게 아, 또는 참 아, 염소에게 그것을 다 아, 참 안수를 통해서 입혀놓은 다음에 그를 아, 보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한 차례 다름 아닌 이와 같은 속죄일의 속죄 제사를 통해서 아사셀 염소를 통해서 그들의 지은 죄를 참으로 해결해 나가는 속죄함을 받는 그와 같은 의식을 치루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속죄일의 속죄 희생 제사와 아사셀 속죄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와 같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 우리도 여기서 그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아사셀, 이 염소, 이 희생 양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십자가 언덕, 그 언덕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희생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구약의 제사 제도는 그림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실체가 되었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는 모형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원형이 되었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가 카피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원본 오리지널이 됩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가 스케치라 한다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완성된 제품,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일 년에 한 차례 그렇게 속죄일의 제사를 드렸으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자신이 대제사장이 되고 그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인해서 영단번에 그 모든 속죄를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는 더 이상 양이나 소나 염소나 짐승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적으로 그 모든 희생 제사를 이루어 놓으시고 우리의 구속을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그랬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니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그 모든 그 거룩한 하나님의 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들에게 옮겨 주셨습니다. 옮겨 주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이제 너는 더 이상의 죄인이 아니다. 이제 너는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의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참으로 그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옮겨진 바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 하나님의 의, 그리스도의 그 의는 우리들에게 옮겨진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에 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죄에 대한 두 가지의 모습입니다. 하나는 죄책입니다. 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또 하나는 죄에 대한 그 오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두 가지 문제를 다 십자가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이 받아야 될 하나님의 형벌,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당하심으로 바로 우리가 받아야 될 그와 같은 형벌과 심판을 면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신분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임장로님 기도했습니다마는 이제 우리들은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더 이상 옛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들은 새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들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참으로 죄의 형벌로부터 이제는 더 이상 그것으로 고통당하지 아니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우리가 지을, 우리가 짓고 있는 모든 죄의 오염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죄의 오염과 이 죄의 더러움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은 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는 이 타락한 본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것과 여전히 싸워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범죄하게 되면은 우리들은 그 범죄에 대해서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 참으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와 같은 일들을 하게 되는 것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회개한, 돌이켜 회개한 죄가 있다면, 지난날의 과거의 죄가 있다면 여러분들 거기에 얽매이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백한, 믿음으로 고백한 그 회개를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눈과 같이 양털과 같이 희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와 같은 죄가 있다면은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참으로 그 죄가 생각이 날 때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여러분 자신이 지은 죄악을 고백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성결함을 주시고 청결함을 주시고 양심의 자유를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가끔 아, 집안에서 다른 큰 일은 못하지만은 아, 설거지는 제가 아, 잘한다 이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도 아, 아침 식사 마친 후에 설거지는 제가 아주 깨끗이 잘 이렇게 놓았습니다. 여러분, 설거지 할 때 아, 그것은 아, 바로바로 하는 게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설거지하기가 어렵습니다. 한꺼번에 그 모든 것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그와 같은 것을 어, 또 이렇게 참 깨끗이 하기에도 많은 힘이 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설거지를 미뤄 놓으면 때를 벗기기에 너무 힘든 것을 우리들이 느낍니다. 그러나 그때그때 세제를 이용해서 맑은 물로 씻어버리면 쉽게 해결되는 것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참으로 금년 한 해를 살면서 깨끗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지은 죄는 그것이 생각날 때마다 참으로 하루에도 어느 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이 어느 자리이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죄 용서와 죄 씻음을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얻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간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성결을 위해서, 여러분의 그 참 거룩한 삶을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임재와 능력으로, 성령 충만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속죄를 위한 숫송아지가 되고 숫염소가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속죄를 위한 아사셀 염소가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지고 우리의 죄를 없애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고 의지해 나가고 그분 앞에서 우리들의 바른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었던 그 영원한 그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면제받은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일 년에 한 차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오늘 어느 때든지 항상 주 앞에서 참으로 깨끗함과 성결함을 얻을 수 있는 그 여러분들이 참으로 죄의 더러움과 오염으로부터 벗어나서 성결한 삶, 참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